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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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자, 다 온다 이거. 어이구야.
공 빠졌어 일단.
괜찮아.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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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와, 터졌다 이거.
이거 안 되나?
이야, 얘네 팀 잘한다. 얘네 팀 진짜 잘한다. 얘네 팀.
확실히 땡, 탱탱이는 대회의 꿀탱탱이구나.
탱탱아. 아, 너가 너무 너무 잘해주니까. 아니.
어, 꿀탱탱 웬일이냐? 대회 꿀탱탱이냐?
네, 탱탱.
아니 꿀탱탱 방송 좀 키라고 이 씨볼 새끼야. 어떻게 이 새끼는 멸망전까지 와서 이러냐? 너네 막 남미들 다 지금 여기서 울부짖고 있다고.
꿀탱탱님 방송 켜주세요. 운영자님이 말하시는데.
네, 이미 켰습니다.
키라고 개새끼야.
닥쳐라 이 씨볼 새끼야.
아트다.
클레드 할게.
근데 난 탱탱이 믿어. 대회 꿀탱탱은 다르다고 나도 계속 들었거든.
잘 들었네.
아 맞다, 저기
자, 누가다.
자, 누가자.
칼날 살아있네.
아, 상대.
딱 다 먹었지 위캠프.
레드 블루 두꺼비하고 역으로 쭉 가는 공격. 그냥 칼부야 지금.
이거 bottom 갱 보겠다. 이거 그냥 땡겨서 먹자. 이번 턴 땡겨서 먹을게.
top dive 갈래? 클레드로 괜찮은데.
아니 나 약간 돌아야 되는데.
질리야 안 보여 잠깐.
잡은 거 같아.
안 보여?
상대 레오나 저거 윗무빙 쳤어.
어, 바위게 쪽.
나이스.
야, 보인다 질리야.
이거 바위게 쪽 간 거야 방금.
어, 바이게인 듯.
아, 집 찍을게.
그래 나이스.
캐리 해줄게. 이제 하잖아.
가자 가자.
질리언 미하다. 어디로 갔어?
음.
갈게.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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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집 갔어. 오케이.
음.
야, 노플이야.
질리언 살 생각하고.
음, 내가 텔 쏠게. 텔 쓰는 중.
나이스. 질리언 미드에 보였고.
잠깐 트런들 안 보여. 트런들 그러면 bottom일 수도 있겠다.
좋았다 탱탱 너무 좋았다.
트런들 안 보이는 중.
레오나 top이다. 이다. 핑와이치 좋고.
신기한데.
우리 미드 가면 육 렙이야. 미드 가서.
응.
미드가 사레이브 먹고 와.
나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지우자.
우리가 훨씬 빨라 지금. 얘 여기 있다 이제.
바로 칠게.
전령 쳐도 돼. 나 텔 있거든.
나 강타는 빠졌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얘네 무조건 줄걸. 애쉬 내려가 애쉬 내려가 애쉬 내려가. 이제 안 와서 안 와도 돼.
어, 나 이거, 이것만 딱 밀고.
어, 밀고 내려가도 돼.
얘네 아, 준다 준다.
이거.
어, 얘 집 갔네. 아, 이거 더 top 더 하자. top 타워 깨자 이거.
확인하.
트런들 아래쪽이었거든.
어, 트런들 용이라.
욕 먹고 집 갈 수도 있고.
어, top 라인 다 버리게 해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질리야 안 보여. 질리야 글로 가는 중.
레오나 윗무빙 쳤어.
되겠는데 이거?
약간 빠지면서 할게.
아, 까비. 이거 안 돼?
싸울까 더? 더 싸워?
와줘 와줘 와줘.
어, 가는 중, 가는 중.
얘 봐.
아이고. 사람들 노공이야, 일단. 아이고. 쭉. 나이스. 끝까지 해봐.
음.
여기까지.
나이스. 나쁘지 않다.
여기까지 나이스.
좋았다.
트런들이랑 아트 노플.
음, 나이스. 나 씨에스 잠깐만 그럼 쓸게.
어, 내 차 있어, 차 있어.
텔 타주, 텔 타주면 좋은데.
어. 이거, 이거 bottom 텔 타봐.
나왔어, 왔어, 왔어.
터지지 마세요. 이기긴 할 것 같던데.
와, 나 쉐딩 나이스.
응, 응, 응.
나 뺄게.
어, 용치제, 용치제.
나 더블유 걸쳐볼게.
용으로 갈게 그냥. 라인 좋으니까.
빌리야 미드 보였다.
이거 뭐 아래 있나 본데?
트런들 위에야.
트런들 윈데 나 집탐 잡아서
그냥 올라야 돼, 그러면.
지고.
괜찮아. 전령까지 하자. 이거 다 근거리라서 타워 칠 사람이 없거든. 한타로 잘 이겨봐야 돼. 여기 와드 좀. 여기 방금 트런들 갔거든? 치고 있는 거 아니야?
안, 안, 어? 올라왔다.
이제 이제 올라왔다. 나 이거 라인 라인 받고
잠깐만, 와드만 박아봐봐. 어.
여기가 안 치고, 안, 안 치고 있어.
올라갈게 나도.
트런들 여기 있어. 트런들 진리.
일단 라인 박을게 나.
어, 나, 나 top 라인 밀고 있어.
어.
이제는 칠수도?
어, 나,
치고 있으면 싸움 걸게 그냥. 안 치고 있어, 안 치고. 어, 치고 있다.
애쉬가 나오면 클리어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싸움 봐야 돼. 볼 거야.
천천히 해도 돼.
나 지금
공 쓸게.
애쉬 궁 쏴볼래?
땡땡이한테 붙어져 있어.
애쉬 궁 쏴볼래 형? 지금 거기서?
어, 나 미드야, 나 미드.
여기 여기 이쪽에 이쪽에 궁.
아, 미드.
이즈리얼 잡은 듯.
이들의 궁? 궁 빠졌어 상대.
어, 뭐야?
애쉬 프리딜이긴 하다.
더블.
다 잡긴 하겠다.
아, 근데 아트 약하긴 해.
아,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약하긴 해. 아, 못됐다.
아, 들어가 궁 빠졌네.
아트가 너무 안 좋아. 어, 나이스.
어, 아까 너 이거 궁 없어, 얘 궁 없어.
아니, 다 잡을만해. 근데 아트가 템 없어, 템 없어.
나이스.
약해. 초월템, 초월템도 안 나왔어.
아트 노궁.
초월템 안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다 잡았다.
다 깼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아, 이거 bottom 하자, 이거. 내려와봐. 오른 내려오는 타이밍 때 하자, 이거.
음.
내려와봐.
그럼 너 다 와. 오른도 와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세게 해도 돼. 안 쫄고 해야 되는데 너무 티내면 안 돼.
어, 응.
이번 웨이브 때 하자.
음.
기다려. 가, 어, 오른은 뒤에서 공각 봐.
내 궁으로 갈 거야. 내 궁으로 갈 거야.
저, 가자, 가자, 가자.
뒤에 땅굴 팔게.
나이스.
궁 빠졌어 일단.
괜찮아.
이즈 개딸피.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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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아트 났어. 죽였어. 아트 죽였어.
아트 박아버려놨어.
이즈 개딸피, 이즈 개딸피. 이거 안 되나? 나이스.
Nice.
나이스.
이 판은 끝났다.
Bottom 다 밀어. 나 혼자 미드 갈게.
어.
음.
오케이.
이거 내가 지울게.
세 명이서 bottom해.
음.
응.
나 궁 십삼 초 잠깐만.
응.
치자, 바로.
응.
쳐줘. 이거 용 치고 미드 가자.
나 bottom 밀게.
어.
뭉치고 미드.
응.
음.
이주고. 와, 나이스.
미드 가자. 미드로 와.
나 와드 아직 있어.
미드 가지.
여기도 박을까? 렌즈 있고.
애들 다 미드로 간다. 나 bottom 타워.
응.
오케이. 라인 클리어할게 여기서. 오케이. 좀 빼라.
우리 미드로 붙을게.
그냥 타워 개피 될 것 같으면 오른 궁 타서 밀어내면서 타워만 깨고 빠져도 돼. 나 봐줘 혜성아.
음.
잡은 듯?
아이고.
갈게.
우리도 가주면 될까?
살짝 살짝 아랫무비 쪽으로 따라가.
어, 이렇게 할게.
내, 내 이속 내 이속 내 이속 받아 내 이속 받아 내 이속 받아 내 이속 받아 그냥 이속 받고 빼.
빼자. 어 빼.
어.
아니 빼도 돼.
빼야 돼?
빼도 돼.
빼야 돼?
내 이속 받아 그냥 이속 받고 빼.
빼자. 어 빼. 아니 빼도 돼.
어.
빼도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니 해도 돼. 해도 되고 빼도 되고.
할 거면 해. 나는 빼야 돼. 나는 빼야 돼.
나 죽었어.
빼자 빼자 이러면.
확인, 확인.
이거 풀 빠졌는데?
나 집 갔다 텔 봐줄게.
누구지?
이쪽 가도.
형 풀 써봐. 풀 잘 써봐. 텔 타줄 거야.
얘 노궁이야. 트런들 노궁. 트런들 노궁 상태.
텔 탔어. 싸워도 돼.
음. 레오나도 노궁이야.
야, 얘 보자.
싸워도 된대, 싸워도 된대.
이즈 비전 빠졌어.
어. 얘까지만 빼야 되겠다.
질리언 노궁.
더 해도 되겠다.
어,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뭐야?
네.
여기까지.
질리언 노공, 질리언 노공, 질리언 노공.
아트 뒤에, 아트 뒤에, 아트 뒤에.
알았다. 또 뒤에.
예.
뒤에 아트 봐 그냥.
나 텔 온. 텔 찍을까? 씨에스다, 이거?
이거 근데 너무 길긴 한데.
어, 어 찍어도 찍어도 될 거.
용 삼십 초.
찍 찍.
이거?
더, 더 해도 더 할래?
용 삼십.
피해, 피해, 피해.
아, 이즈 노공, 이즈 노공.
나 안 하고 싶.
어, 이즈 궁 뺐다.
이거 애쉬 노마마. 애쉬 노마마.
나 집 가야 돼.
죽었어.
확인.
집 갔다가 용 보자.
용 가자 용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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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방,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거 됐다.
걸었다. 나 안 죽긴 해, 나 안 죽긴 해.
어, 출발했어.
이즈 프레들.
어.
질리언 궁 못 썼어. 질리언 궁 있다?
어.
오케이.
나 안 죽어. 그냥 걸면 이겨.
확인.
응. 어디?
위로 올라와, 위로.
음, 바론도 있다, 우리.
응.
위로 올라와, 생각으로.
어, 아까 올라가는 거.
나 일로 가요, 혜성씨 바이요.
와, 간다.
아, 바로 바로 먹어도 되고 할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
하고 싶은 거 해 그냥.
오른 혼자 미드 밀고 우리 바론 가자.
빨리 끝내주자 이거. 빨리 끝내 다음 판 하게.
그러자.
나 bottom 밀고 미드 밀리는 타이밍에 내가 텔 타줄게 미드.
돈이 애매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이즈, 이즈.
업그레이드 해.
미드 타워에 텔 탈 거야 그냥. 텔 타버릴래?
어.
오세요.
아, 아니 아니 이거 좀 합의 좀 하고 씨발.
와 와. 그냥 와 그냥 와. 나 안 죽어. 싸워도 돼. 그냥 싸워도 돼. 나 안 죽으니까 그냥 싸우면 돼.
이제 노정화?
아, 됐어. 알았어.
걔 노플이야.
나이스.
야 진짜 안 죽는다. 사기다.
아,
나 안 죽는다 했잖아. 봐봐 이거.
나도 안 죽어. 어,
쉴드 보여줄까 형?
안 죽는데?
어,
뭐야 이거.
안 죽는다니까.
못 맞추네.
아니 근데 왜 스크림 때 그렇게 많이 죽었어?
어?
아, 좋았다.
<laughs> 아 미리 죽은 거야? 지금 안 죽으려고?
아 미리 죽은 거야. 안 죽을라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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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와, top 솔큐 지렸다.
나이스.
파이팅.
화이팅.
야,
걔 패는 거보다 역법 혼자 어째 어째 역법이거든 이번 판.
응.
여기 가지.
여기 타자.
음, 난 안 탈게.
솔방울 타?
어. 어, 솔방울 타.
어, 석 길었다.
가, 나, 가, 가 바로 가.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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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다 봐, 오른쪽 와봐.
뛰면 돼 뛰면 돼 뛰면 돼. 각 존나 좋아 이거.
여기.
터지는 각이야.
미드 안 보인다.
게임 터지는 각이야.
나 렌즈 있어.
어 뭐야.
빠졌다. 이거 본 거 같아.
어, 그냥 빼면 돼. 미드 빼, 미드 빼, 미드 빼.
미드 가 미드 가.
나르만 테리스 빨리 먹고 빼야 돼, 우리. 빨리 먹고 빼, 빨리 먹고 빼.
응.
나를 이제 텔 못 막아.
빼. 어.
텔, 텔, 텔.
빼, 그냥 빼. 깔끔하게 빼, 그냥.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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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텔 막았어. 텔 끊었어.
플래시 빼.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어, 죽, 죽, 한 명 죽고 빼, 그냥. 너.
상 얘 노텔이야 노텔이야. 얘 노, 노플 노텔.
나 탈, 오케이, 나 탈, 나 탈 안 쓸게.
야 텔 여기 텔 여기 텔.
아, 씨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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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노플, 노플.
쌀 태.
텔, 텔, 텔.
노플.
얘 봐. 쌀 봐. 쌀 때려 쌀 때려.
이거 바텀도 미아 상태.
쌀보래, 쌀보래.
궁 써 궁 써.
우리야.
잡았어.
나이스.
뺀다. 어, 이거, 이거 누나 미드 밀자.
나르?
아, 미드 밀자.
나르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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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트런들 노플, 트런들 노플.
안 되나?
어.
어, 그냥 바로 해도 돼.
어 나 뭐야 레오나 뭐야.
어, 이거 이쪽에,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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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도끼 들어줘. 아, 아니야. 잡아요, 잡아. 노플.
레오나 왜 여기 있냐.
아, 아.
뒤로 이평타.
나 일단 미드 가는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랑 이제 나르 둘 다 풀 돌았고.
나랑 풀 같이 돌아, 베인.
나르 반피.
이쪽 시야 뚫어줄게.
음 계속 압박 가능해.
나 그럼 그 지금 보스에 계속 있을게, 그냥.
레오나 미아.
어, 미드는, 미드는 계속 압박해.
응,
확인.
얘 점프하고 싶어하는데?
여기까지 핑하죠.
윗무빙, 윗무빙.
어, 가자, 가자.
점프한다.
뭐야, 이거?
응.
뭐야 얘.
갈게.
나 없어. 사일러스 안 보여, 얘들아.
뭐해?
Good, good.
트런들 위쪽.
야 탑타워 세게 하자.
압박해.
사일 보여, 사일 텔 없다.
트런들까지 보자. 트런들까지 보자. 어때?
우린 계속 밀고 윗무빙.
기다, 기다, 기다.
레오나 갔을 수도 있어.
레오나 아래 무빙. 아래 무빙.
레오나 있을, 아, 레오나 오면 위험하다, 선택.
레오나 미드,
레오나 아래
레오나
나 미드.
레오나 미드
무빙을 하는데?
레오나 미드.
있어, 미드 있어.
두들게.
바텀 다 미드.
야, 깨면 될 듯?
나 미드 붙을게, 금이야, 지금.
어 미드부터 봐. 좋다.
어, 공 밀었어.
아니면 미드 붙어서 우리 이 차를 가도 돼.
베인 못 갔어.
지금 트런들 위에 있을 거야.
어.
아래, 아래.
트런들 여기. 이거 깨겠다.
어.
트런들 여기
이거
이거 봐봐.
미드.
로토리면 이 차 가자. 이거 두드리고 어때?
어, 여기.
이거, 이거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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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때려, 미드 때려.
아 트런들 봐 트런들 봐 트런들 봐. 트런들 봐. 피
나도, 나도,
나르, 나르, 터져.
많이 뺐어.
나도 변신한다. 나도 변신한다.
나 뒤쪽 갈게, 뒤쪽으로 와.
나도 조심.
뒤로 갈게, 나. 뒤로 갈게.
아, 나 못 막아준다, 이거.
깼어.
뒤로 갈게.
라인 좋아 라인 좋아.
나르, 나르, 여기 노플.
베인 불 뺐다.
와드 줘 와드 좀 해줘.
베인, 베인 불 뺐어.
어, 기다려, 기다려. 나도.
이거 타봐 탈 사람.
나 그냥 걸어가.
괜히 속박.
이런
아래 다 잡았고.
우리
베인 불 뺐고.
파이팅 걸어놨어.
아래 보는 중.
여기까지 얘까지 나르까지.
천, 천천히 다이브해, 천천히 다이브해, 천천히
나이스.
내 붙을게.
다이브해. 천천히 다이브해.
나 라인 밀어줄게. 라인 밀 거야, 라인 밀 거야, 라인 밀고.
천천히 라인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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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어, 쟤 죽었다.
아, 근데 라인부터 하면은 나 죽는데. 아니, 이거 왜 라인부터 해? 그냥 몸 대고 올라오지?
나 근데 천천히의 그 뜻을 정확히 몰랐어.
어, 너무 몸대면서 하면은 천천히가 아니니까 나는 나, 나도 그렇게 이해.
아, 쏘리. 그러면 얘네 딱 빼는, 빼는 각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드 타워 까보자. 이거 개피인데 이번에 지금 방금 나르 top에 보였고 캐틀 더 깔면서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때려, 이거 때려.
때릴게 때릴게.
어, 어 빠지고.
아, 벌 생각해봐. 베인 쪽. 베인, 베인, 베인.
지금 나르
오른공, 오른공, 오른공. 베인 봐, 베인 봐.
베인 좋은데?
베인 봐, 베인 봐, 베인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제발.
베인이 안 보여, 안 보여.
어.
베인 여기 있어.
베인보레, 베인보레, 베인보레.
예, 노, 노플? 어.
나 밀었어.
오케이, 베인 뺐다.
잡았어, 베인?
베인 누구?
오케이 못
베인, 베인.
아니 아니 아니.
박았어 못 잡았어. 확인.
잡았다, 이거. 잡았다.
아이고,
천천히 빼면서 나 bottom 미는 중이야.
아이고. 어.
오른궁이다 오른궁.
내가 막아둘게.
아, 천천히.
오케이.
그냥 밀면 될 듯? 다 대가리 박아봐. 이거 억제기 두 개 가능하다, 이러면. 억제기 두 개다.
억제기 두 개까지는 애매해.
아니야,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용으로 가는 게 좋아.
아, 억제기 두 개 확자, 억제기 두 개 확자.
용 십구 초야, 일단.
아, 나
나이스.
나 여기까지만
바텀은,
용.
붙어볼래? 여기까지만?
오케이.
억제기 두 개나 안 돼. 용으로 와.
아, 안 되겠다. 어, 빼자, 빼자. 뭉쳐.
용, 용 먹고 집 갔다가 바론으로 굴려야 돼.
나 이거 먹고 뺄게.
용으로 와.
나,
얘네 용도 안 주려고 할 거야. 우리 집탐 안 잡아서.
얘네 용 안 주려고 한다.
공 십 초야.
그래서 용 빨리 먹고 빠지던지 아니면 약간 가, 우리가 먼저 갖고 와야 될 듯. 먼저 치지 말고.
레오나 걸어서,
레오나 멀긴 해.
사일러스 대, 오, 오른궁이야.
어, 쌈 보자, 쌈 보자, 이러면.
아, 아이씨, 잘못.
베인 오는, 베인 오는 거 봐야 돼, 우리는.
트런들 트런들 봐. 트런들 봐.
사람들. 어, 이러면
어.
얘한테 뺐다.
먹었어.
다 개피야, 다 개피야.
응,
베인도 개피. 베인 피 많이 빼놨어.
응,
나이스.
맨 위에?
응,
나이스.
응.
나 궁 있어.
잡았어.
나이스!
바론 바론 바로 바론으로 바로 바론으로
아이고.
니네 바론 가.
바로 바론으로 바로 바론으로 네 명 바로 바론으로.
어, 바로, 바로. 나 혼자 욕 먹어.
나이스.
바로 집 찍을게. 라데시 나오면 top 이 차로 갈 거야.
나도 너,
워커 형 그거 먹고 아랫바위게 먹으면서 위로 이 차로 가자.
같이 돌아.
혜성이한테 맞춰서 미드 밀면서 미드 밀면서.
어. 너, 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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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물리는 거 조심해야 돼. 물리는 건 조심해. 라데사 너가 미드 라인 관리하던지. top 세 명으로 가. 세 명 top으로 가고 안 물리게. 다 보이니까 세게 해. top 이 차 공짜야. 라데 죽었는데.
이제 죽었는데?
어?
top으로 간.
미안.
top 걸리는 거 조심. top 걸리는 거 조심. 빼야 될 듯 빼야 될
이제 이제 빠지다.
어,
듯.
이제 빠지다.
걸어가서 용폭 뛰라고 그냥 우리 바론 시야 먹고 바론 먹고 난 다음에 게임 끝낼 거야.
음.
응.
음.
바론 시야 먹고 라이즈 궁으로 바론을 먹자.
어, 시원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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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이거 빨리 송삭해 이거.
먹었어, 먹었어.
뭐 우리 거야 이거.
나이스.
한타 하고 싶은데, 씨발.
근데 이거 우리가 여기서 한타 했다가 한타 지고 바로 먹히면 역전이야.
그렇긴 해.
그래서 바로 먹고 해야 될 듯.
그렇긴 해. 오, 꿀탱탱 웬일이냐? 대회 꿀탱탱이냐?
아,
왜 탱탱?
좋아, 좋아.
아 대회는 다르지.
역시.
이겨야지.
나 파...
<laughs> 나도 좀
이제 슬 바론
공패스까지.
뒤에 있어.
쳐보자. 쳐다 불러야 돼.
아.
부르다가 오른이 궁으로 이니시 하자. 오면 오른은 사일러스 위치만 보고 궁 거리 주지 마봐.
어, 싸이 공패스까지 좀 안 칠게.
돌아서 온다.
야, 이거 큐바, 이거 오른공 좋은데? 각 존나 좋은데?
오른 거 해봐. 해봐 해봐.
아래 아래 트런들.
아야 너무 에바다.
아, 좀 너무 늦게 넣었다. 레오나 봐, 레오나 봐, 레오나 봐. 스타, 속박.
나도 궁 있어, 얘들아.
어.
속박에서 잡았어. 레오나 잡았어, 잡았어.
여기야 나를 조심, 나를 조심.
나이스.
나를 봐, 나를 봐.
어.
아직 버텨봐.
어.
어, 또.
나 이거 묶어놨어.
베인만, 베인, 베인 봐야 돼.
베인 묶어놨어.
베인 봐.
베인 묶어놨어. 나이스. 이거 트런들 노플, 트런들도 노플, 트런들
베인 잡아. 끝, 끝, 끝. 궁 쓰면 끝.
건너자, 건너자.
노플.
어, 나이스.
끝, 끝. 미드 가면 끝, 미드 가면 끝.
트런들 노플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건발. 아, 다행이다. 아, 존나 못했네.
아, 진짜.
아, 잘했어, 잘했어. 아니, 워크 형 오늘 폼이 발딱 서있네?
나 너 보고 자꾸 이게 함박웃음 지으면서 계속 딜하고 있다.
어. <laughs>
아, 너가 너가 너무 잘해주니까.
<laughs>
확실히 탱탱이는 대회의 꿀탱탱이구나.
아, 스크림 때는 좀 우리 좀 놀면서 또 얘기도 많이 하고 좀 약간 추억
야, 근데
맞네.
쌓아야지.
못 봤다.
나 웃자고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네.
어. 아, 나랑 웬만해 나와보니까 다르지? 대회 땐 달라.